넘기지 마세요. 이런 거 미리 예방하면 수백만의 비용 아낍니다. 여기는 인천 송도의 45층 준공 10년이 안 된 신축 아파트인데요. 윗집 발코니 천장 생활하수관 트렌치를 점검해보니 구멍이 뚫려있고 내부 방수 상태도 엉망입니다. 그래서 트렌치를 개방하고 방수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1차 시카 고강도 몰탈에 방수재를 혼합해 기초 보강. 2차 아덱스 도막 방수로 틈새를 완벽 차단. 3차 백시멘트 플러스 방수재 마감. 눈에 안 보이는 작은 구멍 하나가 아래층으로 큰 누수 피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상배상책임보험도 가입해놓으면 금전적으로 도움이 됩니다.